다시 해보자고. 자, 집합 S가 이 9의 배수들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야. 근데 1보다는 크거나 같고 100보다는 작거나 같대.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9의 배수들을 일단 먼저 나열을 한번 해보면 아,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9도 있고 18, 27, 36, 그 다음에 9, 45, 9, 6에 54, 9, 7에 63, 9, 8에 72, 9, 9, 81, 90, 99. 아이, 많기도 하다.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전체 몇 개냐면 9 곱하기 1부터 9 곱하기 11까지니까 이 전체 원소 개수는 11개지. 이 11개 원소로 갖는 집합 S가 있어서 그 중에서 공집합이 아닌 부분집합 X를 가지고 이 X라는 집합을 가지고 여기서 Y에 대응되는 집합을 만들었대요. 근데 그 Y라고 하는 것은 0부터 6까지를 원소로 갖는데 0, 1, 2, 3, 4, 5, 6까지니까 그럼 요 Y의 원소 개수는 7개가 된단 말이야. 자, 이 집합이 무슨 집합이래? FN이라는 것은 n을 7로 나눈 나머지다. 얘는 이 어떤 값을 7로 나눈 나머지인데 그런데 역함수가 존재한대요. 역함수가 존재한다에다가 네모 쳐놓습니다. 함수의 역함수가 존재한다는 것은 그 함수가 뭘 얘기하는 거다?
1대1
1대1 대응이라는 얘기고요. 그럼 1대1 대응이 되려면 이 y 원소가 7개면은 당연히 x의 원소도 7개가 돼야 된다고. 1대1 대응이니까. 그럼 결국에 이 x는 이 집합 S에서 7개를 선택하는 거야. 11개 중에서. 그럼 그에 만들 수 있는 1대1 대응이 몇 개냐라는 게 문제인데 잘 보면 9는 어디에 대응되지? 우리는 그 값을 7로 나눈 나머지로 간다고 했으니까 9는 2에 대응되겠지. 18은 7로 나누면 나머지가 4가 되고요. 27은 7, 3, 21. 나머지가 6, 나머지가 1. 7, 6에 42. 7, 8에 7, 7에 49, 7, 9, 63. 다시 이렇게 된다고요. 자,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는데, 자, 문제에서 다시 나머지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봐. 나머지에다가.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중간에 함수에서 이 나머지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거든. 근데 나머지라는 말이 나오는 순간 그 문제는 필연적으로 주기성에 대한 문제로 바뀌어버립니다. 왜? 실제 나머지를 한번 딱 썼다고 생각해봐. 2, 4, 6, 1, 3, 5, 0, 2, 4, 6, 1 반복하지 않느냐. 항상 나머지랑 관련된 상황들을 나열해보면 반복한다고요. 자, 그러면 이제 문제 뭐냐면 여기에서 어쨌든 7개를 뽑아내야 돼. 근데 뽑은 게 역함수가 존재하는 1대1 대응이 돼야 된다고. 그럼 1대1 대응이 되려면 일단은 뭐야? 0에 대응되는 건 무조건 있어야 돼. 근데 0에 대응되는 거는 63밖에 없잖아. 그 63은 집합 X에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마찬가지로 얘도 무조건 있어야 돼. 왜 하나밖에 없으니까. 45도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런데 꼭 9가 있어야 되는 건 아니죠. 9도 2에 대응되지만 72도 2에 대응된다고. 그 말은 뭐란 얘기야? 9 또는 72 둘 중 하나는 무조건 집합 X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X가 될 수 있는 것은 둘 중 하나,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따라서 2의 4제곱만큼의 경우수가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7개를 뽑아야 되는 거야. 그런데 각각의 대응되는 거가 하나씩은 전부 다 있게끔 7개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수를 구하시오. 이런 문제였어요.